자, 오늘의 요가 수련은요, 뇌를 맑게 깨우는 요가로 만나 뵐 거예요. 자, 바지라자법 이렇게 앉으셔도 괜찮고요. 자, 양발을 살짝 발 뒤꿈치를 놓으셔서 종아리 살을 뒤로 바깥쪽으로 빼셔서 비라사나 그대로 앉으셔도 좋아요. 자, 발 뒤꿈치 엉덩이에 놓으시고요. 본인이 편한 자세로 자, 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무리하려고 애쓰지 않으시고요. 자, 양손으로 무릎 위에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등 뒤 척추 고추 세우셔서 세 번의 호흡하고요. 그대로 아사나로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앉으신 자세로 영웅자법이라고도 하죠. 자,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단전에서부터 숨 그대로요, 내 몸 안으로 받아들이고요. 에너지를 받아들이셔서 내쉬면서 내 불편한 마음, 걱정, 근심 다 내보냅니다. 마지막 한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 시간은 나를 위한 시간, 행복한 시간으로요 되실 수 있도록 나를 관찰하는 시간으로요. 자, 두 눈을 지그시 뜨셔서 양손 그대로요. 자, 골반 옆에 놓을게요. 자, 들이마시고 어깨를 살짝 들어서 내쉬면서 내려놓을 거고요. 들이마시고 가볍게 어깨를 으쓱 내쉴 때 내려놓고 다시 한번 어깨를 쭉 끌어올려서 서서히 이완. 마지막 한 번만 더 어깨 들어 올리고 내쉽니다. 자, 이번엔 뒤에서 들어갈게요. 뒤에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으쓱 앞으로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어깨 올리셔서 어깨 견갑골 풀고 마지막 어깨 들어올려서 앞으로 내쉽니다. 자, 그대로 어깨를 으쓱해서 쭉 끌어올리고 호흡 참아 볼게요. 셋, 둘, 하나, 후 떨굽니다. 양손은요, 골반 옆에 손끝 세웁니다. 자, 깊게 들이마시고요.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툭. 귀와 어깨는 멀리 열어놓습니다. 들이마시고 정면, 내쉬면서 왼쪽으로 툭. 어깨 승모근 열어놓고요.
들이마시고 정면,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고개를 툭. 이번엔 턱은 살짝 당겨 놓을게요. 턱을 당기셔서 뒷목을 열어놓습니다. 그대로 앞을 바라보시고요. 왼쪽으로 고개를 툭 떨구셔서 자, 이번에는 턱은 또 살짝 당기셔서 오른쪽 뒷목을 열어놓을게요. 들이마시고 정면 바라보고요. 이번에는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고개를 툭. 이번에는 자, 턱을요. 그대로 오른쪽 어깨 쪽으로 바라보고요. 왼쪽 어깨 따라가지 말아요. 턱선을 오른쪽으로 살짝, 턱선을 고개를 들어서 살짝 더 비틀 거예요. 자, 어깨 승모근 쪽이 충분히 자극이 오시고요. 목을 열어놓으셔야지만이 머리를 그대로 맑게 깨우는데 훨씬 도움이 많이 가요. 자, 턱은 당기셔서 정면 바라보실게요. 자, 다시 한번 왼쪽으로 고개를 툭. 자, 턱을 살짝 아래로 당겨서 턱선을 왼쪽 어깨 너머로. 자, 오른쪽 어깨 따라가지 않아요. 셋, 둘, 하나. 그대로 턱선 아래로 시선 정면 바라보시고요. 자, 이렇게 앉아 계셔도 좋고요. 여러분들이 자, 바지라사나 그대로요. 자, 편안하게 앉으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 저는 자, 바지라 자세로 앉았고요. 양손 그대로요. 자, 활짝 열어서 뒤통수만 그냥 감싸 안을 거예요. 깍지 끼지 말고 손바닥으로 감싸 안을 거예요. 자, 깊게 들이마시고 팔꿈치를 활짝 열어서 가슴을 열고 그냥 손바닥으로 머리를 지그시 감싸는 느낌, 받쳐놓는 느낌입니다. 하늘입니다. 가슴 들어 올리셨나요? 자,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말으시고요. 팔꿈치 간격 좁히고 들어갈게요. 후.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가슴 팔꿈치를 활짝 열어서 가슴 들어 올리고 손바닥 머리를 받쳐놓으신 상태입니다. 팔꿈치 간격 살짝 더 벌려볼까요? 내쉬면서 후 팔꿈치 간격 좁히고 등을 둥글게 말아 놓으신 상태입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이마시고 내 가슴을 충분히 열어놓으실 거예요. 활짝 열고 팔꿈치 살짝 더 벌릴 거고요. 내쉬면서 팔꿈치 간격 좁히고 고개를 툭 떨굽니다.
서서히 정면 바라보시고요. 손끝 풀으셔서 이완. 자, 저는 매트 긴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tabletop 자세로 들어옵니다. 자, 들이마시고 하늘 바라볼게요. 자, 가볍게 내쉬면서 소자세. 등을 둥글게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하늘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서서히. 자, 그대로 정면 바라보시고요. 무릎을 살짝 더 벌릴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붙이시고요. 자, 발라사나 들어갈게요. 자, 아기 자세, 쉼 자세라고 보면 돼요. 엉덩이는 발 뒤꿈치 놓으고요. 자, 이때 손끝을 그대로요. 이렇게 피아노 치듯이 그대로 세웁니다. 손목을 안쪽으로 쭉 끌어올리시고요. 가슴을 매트 가까이. 자, 손끝을 좀 더 앞으로 쭉 놓으셔서 피아노 치듯이 앞으로 더 가지고 가시고요. 고개를 툭 이완 자세 들어옵니다. 이때도 엉덩이 발 뒤꿈치 내려놓으신 상태 유지하시고요. 자, 그대로 고개만 살짝 들어서 오른쪽으로. 자, 손을 놓으시고요. 자, 이때 왼쪽 옆구리가 쭉 늘리는 느낌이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자, 여기에서 조금 더 가시면 왼손을 오른손 위에 겹치셔서 이렇게 놓으셔도요. 왼쪽 옆구리 쪽을 충분히 열어놓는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지금도 호흡 놓치지 않습니다. 숨도 크게 크게. 자, 이번엔 손바닥 하나하나 짚어서 반대쪽. 자, 양팔을 쭉 펴셔서 손끝 세우신 상태에 연결하셔도 좋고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왼손 등 위에 놓으셔서 네, 옆구리를 충분히 열어놓을게요. 자, 손바닥 그대로 하나하나씩 정면으로 가져오시고요. 등을 roll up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양무릎 붙이고요. 손바닥 짚어서 발끝 세우시고요. 자, 발끝 세우신 상태에서 무릎은 구부리고요. Down dog 변형 자세에서 꼬리뼈는 쫑긋 세웁니다. 자, 지금은 무릎 구부리신 상태고요. 자, 여기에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 발 뒤꿈치 매트에 후.
들이마시고 왼쪽 발 뒤꿈치 매트에 꾹 눌러 놓으시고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오른쪽 발 뒤꿈치 걸음을 걷듯이 내쉬면서 반대 왼쪽 발 뒤꿈치, 마지막 들이마시고 오른쪽 발 뒤꿈치 다리 뒤쪽 시원함 느껴보시고요. 이번에는 왼쪽 발 뒤꿈치. 자, 이번엔 양발 그대로 번쩍 드셨어요. 꼬리뼈 세우시고요. 고개를 살짝 들어서 자, 양발 걸어서요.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자, 양발은 주먹 하나 반 정도 벌려놓으신 상태고요. 자, 그 상태에서 고개를 살짝 들어볼게요. 양손은 얼굴 앞에 놓으신 상태. 우타나아사나에서요. 자, 무릎은 살짝 구부릴게요. 양발에 지금 발바닥에 체중을 야무지게 같이 실어 놓으신 상태가 되셔야 되고요. 자, 그대로 자, 무릎은 구부리신 상태, 상체는 빨래를 얹는 것처럼 그대로 축, 상체의 체중을 그대로 허벅지에 다 실어 놓으신 상태가 되시고요. 오른손바닥, 왼손바닥 하늘이고 그냥 어깨 긴장 풀으셔서 툭 떨궈 놓습니다. 자, 건조대에 빨래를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툭 떨구셔서 머리, 어깨 완전히 긴장 풀을게요. 숨을 크게 크게 호흡 정리하시면서 호흡 절대 멈추지 않아요. 자, 여기에서 양손을요 깍지 끼셔서 머리카락이 나기 시작한 부분 있죠. 깍지 끼셔서 목, 경추를 감싸 안으시고요. 자, 여기에서도 호흡하시면서 들이마시고 머리카락이 나기 시작한 부분을 위로 쭉 끌어올릴 거예요. 위로 지그시 밀어내시면서 자, 뒷목을요 그대로 마사지 하듯이 쭉 지그시 밀어내세요. 자, 시선은 코끝 바라보시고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자, 손바닥으로요. 자, 머리카락이 나기 시작한 부분을 위로 지그시 끌어올려봐요. 그러면 이 머리카락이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에 이완이 되시면서 머리를 맑게 만들고요. 특히 목과 어깨에도 굉장히 좋아요. 자, 서서히 풀어놓으시고요. 자, 이번에는 자, 몸을 왔다 갔다 체중 그대로 이동 서서히 시켜볼게요. 왔다 갔다 체중 놓으셨어요? 자, 등을 둥글게 말으셔서 서서히 올라옵니다. 자, 저는 매트 가운데로 올게요. 자, 서서. 자, 양손을요. 자, 양발 그 타다아사나에서 자, 선 자세에서요. 양팔 그대로 쭉 끌어올리고 손끝 바라볼게요. 자, 여기에서 자, 내 양손에 공이 있다라고 상상을 하시고 공을 약간 머리 뒤로 넘겨요.
자, 내쉬면서 그대로 공을 바라보시고요. 천천히. 자, 양손 내려놓고요. 엉덩이도 살짝 내려놔 볼게요. 네. 자, 양 무릎은 모으셨어요. 엉덩이도 좌우로요. 자, 이번에는 양손으로 팔꿈치 감싸 안으시고요. 자, 들이마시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이마를 그냥 무릎 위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고 어깨 긴장 풀으시고요. 등은 둥글게 말아있는 상태예요, 지금은요. 자, 한 번에 호흡 들어갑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서서히 양 팔꿈치 풀으시고요. 양발 접으셔서 자, 저는 다시 한번 바지라 자법 그대로 안고 들어갈게요. 자, 우리가 머리를 맑게 만드는 대표적인 동작 중에 하나가 사상카 아사나의 토끼 자세라고도 하죠. 자, 우리가 지금 제일 먼저 양손으로 발 뒤꿈치를 이렇게 감싸 안으셔서 한번 보시고 들어가세요, 여러분들이요. 자, 이마와 무릎은 가까이 놓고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여러분들의 이 손의 위치가 이렇게 나는 불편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굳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양손을 그대로 앞에 짚으셔서 자, 이마 내려놓고 그냥 손바닥에 체중을 매트로 밀어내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신 상태를 놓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놓으시거나 자, 얼굴 옆이나 무릎 옆에 놓으셔도 괜찮아요. 손의 위치는요. 자, 편안하게 손바닥으로 매트를 조금 밀어내시고요. 엉덩이를 들어 올리신 상태. 자, 호흡을 크게 정리하시면서 머리를 맑게 만드는 대표적인 동작 중에 하나고요. 얼굴의 붓기를 빼서 특히 우리 여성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죠. 자, 저는 발 뒤꿈치 놓고요. 이렇게 쭉. 자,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발 뒤꿈치 벌리신 상태도 괜찮고요. 조금 더 강하게 가고 싶으면 발 뒤꿈치를 붙이신 상태에서 연결하셔도 좋아요. 자, 이것도 힘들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편한 자세 연결하시고요. 지금도 호흡을 크게 크게 어깨 긴장 풀으시면서 자, 여기에서 두 번의 호흡 들어가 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실게요. 자, 천천히 엉덩이 발 뒤꿈치 내려놓고요. 자, 등을 둥글게 말으셔서 로울업으로 올라올게요. 자, 마지막 체위 들어갑니다. 자, 저는 매트 긴 쪽으로 그대로 누울 거예요. 자, 양발을 그대로 쭉 펴셔서 자, 지금 하시는 자세 중에 제일 기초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물고기 자세 중에 제일 가벼운 동작이에요. 자, 양팔을 쭉 펴셨어요. 엉덩이를 들어서 오른손을 엉덩이 안쪽 깊숙이, 왼쪽 들어서 왼손을 엉덩이 안으로 쑥 집어넣으셨을 때 엄지손가락끼리 딱 붙여요. 그러면 위에서 바라보면 내 팔꿈치가요, 몸통 안에 숨어서 보이지 않을 정도로 팔꿈치를 쭉 펴서 들어간 상태고요. 양발은 쭉 펴셨어요. 발등도 늘리시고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여기에서 체중을 팔꿈치에 체중을 실어서 가슴을 하늘로 쭉 끌어올립니다. 내쉬면서 어깨 사이에 머리를 지그시 정수리를 살짝 내려놓습니다. 두 눈을 감고요. 여기에서 호흡은요, 입은 벌리지 않아요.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고, 이때 체중은 팔꿈치에 다 실어 놓으신 상태이고요. 이 자세는 머리를 맑게 만드는 동작도 아주 좋고요. 호흡기 쪽에 안 좋으신 분에게도 굉장히 좋은 동작 중입니다. 들이마시고 숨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실게요. 자, 이때도 팔꿈치를 살짝 눌러서 머리를 미끄러지듯이 천천히 제자리 내려놓으시고요. 오른손 빼시고요. 왼손 뺄게요. 양발은 골반 넓이만큼 벌리셔서 지금 이 자세로요, 여러분들 좀 더 쉬거나 이완하셔도 좋고요. 자, 저랑 마무리 들어가실 분들은요, 양 무릎은 세우셔서 한쪽 방향으로요, 손을 짚으셔서 올라오시고요. 편안하게, 자, 여러분들이 앉고 싶은 자, 자세, 자, 수카자법 그대로 저는 앉아볼게요. 자, 놓으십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어깨 으쓱으쓱 세 번만 할게요. 하나, 둘, 둘. 자, 내 몸이 회복하는 시간, 여러분들의 몸은 어떠셨어요? 여러분들의 자, 하나하나의 동작 다시 한번 천천히 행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나 뵐게요. 나마스테.